작은 뭐 이만한 바위 같은 거는 손으로 밀면 움직이잖아요. 엄청나게 큰 산은 아무리 밀어도 사람의 힘으로 움직이지 않죠. 큰 산도 우리가 못 움직이는데 지구라는 이 커다란 땅덩어리는 움직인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 지구는 절대로 움직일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지금 물리학자들이 알고 있는 것도 나중엔 다 틀린 것으로 바뀔 수 있는 거 아닐까? 굉장히 확률이 높은 사건은 기다리다 보면 그 사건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아무리 미래의 물리학이 발전하더라도. 예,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물리학과 김범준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채널 범준에 물리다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내용은 당연한 듯 당연하지 않은 <laughs> 물리법칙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과학과 물리학의 발전의 역사는 사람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당연하지 않다는 걸 발견해낸 역사, 혹은 당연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것을 당연하다고 밝혀낸 역사라고 생각해요. 이런 과학의 역사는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선조들의 생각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부분들이 정말 많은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탁자 위에다가 뭐라도 올려놓고 손가락으로 틱 튕기셔 보세요. 그러면 물체가 움직이다가 잠시 뒤에 멈춥니다. 그래서 오래전에 우리 선조들은 힘을 줘서 계속 밀지 않으면 모든 물체는 결국 멈춘다라고 생각했어요. 따라서 오래전에는 정지한 것이 당연한 것이고 물체가 운동하려면 힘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다가 그렇지 않다라는 걸 처음 밝힌 사람이 바로 이탈리아의 과학자 갈릴레오입니다. 갈릴레오는 그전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힘이 없으면 운동하고 운동하던 물체가 멈추려면 거꾸로 힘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갈릴레오에 와선 그래서 운동이 자연스럽고 정지가 당연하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아주 큰 사고의 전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와 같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당연하지 않은 것으로 밝혀진 역사는 그 뒤에도 계속 길게 이어집니다. 한번 여러분도 생각해 보시면 작은 뭐 이만한 바위 같은 거는 손으로 밀면 움직이잖아요. 하지만 엄청나게 큰 산은 아무리 밀어도 사람의 힘으로 움직이지 않죠. 그런데 지구라는 이 커다란 땅덩어리는 우리 눈에 보이는 큰 산보다도 어마무지하게 훨씬 더 크잖아요. 따라서 오래전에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한 거냐면 지구는 절대로 움직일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큰 산도 우리가 못 움직이는데 이 커다란 땅덩어리가 움직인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라고 생각했던 거죠. 오래전엔 지구가 정지해 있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 우리 과학의 선조들이 이제 지구도 움직인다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지구는 자전도 하고 태양 주위를 공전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마무지하게 큰 지구도 결국 운동한다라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당연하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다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당연하지 않았던 것이 당연한 것으로 밝혀진 그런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갈릴레오가 또 유명한 실험을 하죠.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갈릴레오 이전의 물리학에서는 주로 아리스토텔레스가 만든 물리학에선 사람들이 무거운 게 가벼운 것보다 당연히 더 빨리 떨어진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면서 얼마든지 우리 주변에서 쉽게 예를 찾을 수 있습니다. 아주 가벼운 깃털과 쇠구슬을 떨어뜨려 보세요. 당연히 깃털보다 쇠구슬이 훨씬 빨리 떨어지죠. 그래서 우리 오래전 선조들은 무거운 게 가벼운 것보다 더 빨리 떨어진다라는 걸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로 알고 있던 거죠. 갈릴레오는 그런데 또 엉뚱한 얘기를 합니다. 깃털이나 쇠구슬이나 똑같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상당히 신기한 발상의 전환이죠. 그리고 갈릴레오가 한 이야기가 공기가 없다면 결국 깃털이나 쇠구슬이나 똑같이 떨어진다. 하지만 우리가 실험하면 깃털이 쇠구슬보다 천천히 떨어지는 이유는 우리 주변의 공기가 깃털이 아래로 떨어지는 움직임을 방해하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후에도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땅 위에서 돌멩이를 던져요. 그럼 돌멩이는 원운동을 하지 않아요. 날아가다가 그냥 곧바로 땅으로 포물선 운동을 하면서 바닥에 떨어지죠. 하지만 눈을 들어서 달을 보면 달은 지구 주위를 둥근 원 궤도를 따라서 영원히 움직입니다. 오래전엔 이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땅 근처에서 일어나는 지상의 운동과 달처럼 천상에서 일어나는 운동은 질적으로 다르다고 생각했어요. 이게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우리 선조들이 갖고 있던 당연한 지식인 거죠. 천상의 운동과 지상의 운동은 본질적으로 다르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다가 뉴턴이 등장하면서 아니다, 천상의 운동과 지상의 운동은 사실 똑같은 거다라는 걸 또 명확히 밝히게 됩니다. 여러분이 높은 산 위에 올라가서 돌멩이를 던지면 당연히 천천히 던지면 금방 땅에 닿으면서 포물선 운동을 해요. 뉴턴이 생각한 건 이 돌멩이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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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빠르게 던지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아주 빠르게 던지면 뉴턴이 던진 돌멩이가 지구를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원래 위치에 돌아올 수 있다는 걸 깨달아요. 결국 뉴턴이 우리에게 알려준 건 지상의 운동과 천상의 운동이 질적으로 다를 건 하나도 없다는 것. 그것을 뉴턴이 또 알아내게 된 거죠. 이건 말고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아 하고 소리를 내면 제 목소리가 공기라는 매질을 통해서 여러분 귀에 전달됩니다. 한편 물이 담겨 있는 커다란 호수 같은데 돌멩이를 던지면 표면에서 만들어진 물의 수면파, 파동이 물을 따라서 진행하죠. 아주 오랜 동안 사람들은 이처럼 어떤 파동이 진행하려면 그 파동이 전달되는 매질이 필요하다라는 걸 당연하게 생각했던 거예요. 따라서 오래전에 사람들은 빛 그리고 전자기파 같은 것도 파동이고 전자기파가 진행하려면 결국 어떤 매질이 필요하다라는 걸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그 매질의 이름이 에테르라고 불렸습니다. 이후에 과학이 발달하면서 전자기파는 그런 게 아니다. 전자기파는 아무런 매질이 없어도 아무것도 없는 진공 중에서도 전자기파는 전달된다 라는 걸 또 우리 과학의 선조들이 알아내게 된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파동은 매질이 필요하다는 걸 당연하게 생각했다가 그게 아니다. 파동이 매질이 없어도 진행하는 파동도 있다라는 걸 알아낸 거죠. 이것 말고도 정말 예가 많은 것 같아요. 오래전엔 철이 녹이 슬면 가벼워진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나요? 딱딱하게 뭉쳐있는 철 덩어리와 녹이 슬어서 한 겹 한 겹 떨어져 나가는 오래전 철로 만든 대문 같은 걸 생각하면 녹이 슬면 가벼워진다는 걸 사람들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그러다가 이것도 결국 녹이 슬면 거꾸로라는 걸 사람들이 알게 돼요. 녹이 슬면 사실 철이 더 무거워집니다. 녹이 슨다는 것이 공기 중에 존재했던 산소가 철 원자와 만나서 화합물을 구성하게 되잖아요. 철만 있을 때보다 산소가 추가돼서 더 붙었으니까 당연히 녹슨 철이 더 무겁습니다. 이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당연하지 않은 것으로 밝혀진 역사라고 할 수 있죠. 과거에는 또 십팔 세기, 십구 세기쯤엔 그 당시의 과학자들도 알고 있었어요. 질량은 보존돼요. 그리고 에너지도 보존된다라는 걸 알고 있었고, 하지만 질량 보존, 에너지 보존은 따로따로다. 질량이 보존된다는 얘기와 에너지가 보존된다는 얘기는 완전히 다른 얘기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러다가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이 만들어지면서 그게 아니다. 질량과 에너지가 결국은 같은 것이다 라는 것도 아인슈타인이 알아낸, 과거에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당연하지 않은 것으로 밝혀진 과학의 진리라고 할 수 있죠. 아인슈타인이 특수상대성 이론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준 또 다른 것도 있습니다. 바로 시간과 공간의 의미예요. 아인슈타인 이전의 모든 물리학자들은 시간 따로 공간 따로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인슈타인이 우리에게 알려준 것은 움직이는 사람의 눈으로 보면 시간과 공간이 서로 얽혀 있어서 움직이는 사람의 시계가 느리게 가고 그 사람이 본 목적지까지의 거리는 줄어든다 라는 놀라운 사실을 또 우리에게 알려주기도 했죠. 이것 말고도 정말 많아요. 근데 제가 떠오르는 또 다른 예는 오랜 동안 상당히 흥미로운 그 모순이 있었어요. 지구의 역사가 꽤 긴 것 같아요. 그런데 태양이 지구보다 더 뒤에 만들어졌을 리는 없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굉장히 이상하다고 생각한 거냐면요, 태양이 계속 에너지를 만들어서 지구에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보내주고 있는데 태양의 에너지의 근원이 뭘까라는 걸 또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했죠. 만약 태양이 화학적인 에너지를 이용해서 빛을 만들어내는 것이라면, 이것도 제가 대학에서 수업할 때 학생들에게 연습 문제로 가끔 냅니다. 태양 전체가 휘발유 덩어리라면 이 휘발유가 도대체 몇 년이나 탈까? 그걸 계산해보면 오래 못 타요. 기껏해야 삼만 년 정도밖에 타지 못합니다. 한편 태양이 만들어질 땐 초기에 우주 공간의 아주 먼 곳에서부터 물질들이 중력으로 다가와서 한 덩어리로 뭉친 거잖아요. 이 과정에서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가 태양에 응축되게 됩니다. 만약 태양이 빛을 내는 에너지가 태양이 만들어진 과정에 관여했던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다라고 가정하면, 그래봤자 태양은 삼천만 년 정도밖에 에너지를 방출하지 못해요. 그런데 지구의 역사는 그것보다 더 오래된 거예요. 사람들이 굉장히 궁금해한 거죠. 그러다가 사람들이 알아낸 것이 결국 태양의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이 핵융합 반응을 통해서 엄청난 에너지를 엄청나게 오랜 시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또 과학자들이 깨닫게 됩니다. 이건 말고도 뭐 과학의 역사는 다 이런 것 같긴 한데요. 또 이십 세기 초에 사람들이 발견해낸 놀라운 현상 중에 하나가 바로 초전도라는 현상이에요. 금속이 있으면 거기서 전자들이 움직이잖아요. 그런데 어떨 때 금속의 저항이 정확히 영이 되는 상황을 물리학자들이 이해할 수 있냐면 그 금속 안에 아무런 불순물이 없어야 되고요. 금속을 구성하고 있는 원자들이 완벽하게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어야만 해요. 게다가 심지어는 사실 금속이 어떤 배열을 이루고 있다면 그 각각의 원자들이 떨려도 안 돼요. 만약에 원자가 떨리고 그리고 불순물이 있다라고 하면 금속이 가지고 있는 저항은 절대로 정확히 영이라는 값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십 세기 초에 글쎄 어떤 물질이 저항이 정확히 영이라는 것을 물리학자들이 발견해내게 돼요. 이것도 한동안은 정말 완전한 오리무중이었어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그러다가 이제 칠십 년대에 놀라운 이론이 발표되는데요. 이 이론에 따르면 글쎄 전자는 전하량이 마이너스잖아요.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전하량이 둘 다 부호가 같으면 두 전하 사이에는 밀어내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초전도를 보이는 물질 안에서의 두 전자는 전하가 같은 부호인데 글쎄 둘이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간접적으로 작용하게 된다라는 놀라운 발견도 하게 되죠. 뭐 이것 말고도 현대에서는 또 진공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그런 것도 많이 바뀌었어요. 진공이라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 그러다가 이십 세기 중반에 물리학자들이 알아낸 것이 뭐냐면 아무것도 없는 진공인데도 그 안에서 갑자기 뜬금없이 물질과 반물질 입자가 쌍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알게 돼요. 따라서 이십 세기 중반 이후에는 물리학자들이 생각하는 진공이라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 아니라 진공이 마치 엄청나게 많은 무언가를 해낼 수 있는 어떤 잠재력이 있는 그런 일종의 물질 같은 그런 현상이라는 걸 물리학자들이 또 찾아내기도 하죠. 자, 지금까지 과거에 우리 선조들이 알고 있던 과학의 지식이 물리학의 발전에 의해서 어떻게 변화되어 왔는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지금까지 제 얘기를 듣고 나면 지금 물리학자들이 알고 있는 것도 나중엔 다 틀린 것으로 바뀔 수 있는 거 아닐까? 그런 질문을 하실 수 있겠죠. 그런데 물리학자들의 생각으론 아무리 미래의 물리학이 발전하더라도 지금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들 중에 가장 궁극적인 그런 물리학의 원리들은 바뀌지 않을 것이라고 많은 물리학자들이 확신하고 있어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앞으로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바뀌지 않을 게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제게 떠올랐던 몇 가지 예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에너지는 보존된다, 운동량도 보존된다, 각운동량도 보존된다.
그런 세 가지의 물리학의 일종의 고전 물리학의 보존 법칙 삼총사가 있는데요. 이십 세기의 위대한 수학자이자 물리학자인 뇌터라는 여성 과학자가 물리학의 보존 법칙이 시간과 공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대칭성 때문에 만들어진다라는 걸 명확히 수학적으로 증명하게 돼요. 에너지가 보존된다라는 의미는 시간을 우리가 조금 옮긴다고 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다. 그걸 바로 시간 옮김 대칭성이라고 부르는데요. 시간 옮김 대칭성이 맞다면 에너지는 보존되어야 한다는 걸 우리가 증명할 수 있습니다. 또 운동량 보존 법칙은 무엇과 관계가 되냐 하면 공간 옮김을 해도 똑같다. 그건 공간 옮김 대칭성이라고 부르는데요. 만약에 어떤 물리 시스템이 공간 옮김 대칭성이 있다면 운동량은 보존된다라는 걸 그렇게 어려운 수학도 아니에요. 아주 간단하게 증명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에너지, 운동량, 각운동량, 고전 물리학의 보존 법칙 삼총사. 이 삼총사는 아무리 시간이 지나더라도 시간과 공간이 가지고 있는 대칭성을 생각하면 먼 미래에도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사실 이것 말고도 여러 또 다른 면에서 앞으로도 영원히 바뀌지 않을 그런 물리 법칙이 있습니다. 이건 사실 일화가 남겨져 있는데요. 아인슈타인에게 어떤 분이 물어봤나 봐요. 아인슈타인 박사님, 아무리 먼 미래에 물리학이 바뀌어도 영원히 바뀌지 않을 물리 법칙이 뭐가 있을까요? 라고 물었을 때 아인슈타인은 F는 엠에이가 미래에 틀린 것으로 밝혀지고 양자역학의 슈뢰딩거 방정식이 틀린 것으로 바뀌어질 미래를 물리학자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미래라도 열역학의 법칙은 그때도 여전히 성립할 수밖에 없다라고 아인슈타인뿐 아니라 저도 그렇고 많은 물리학자들이 생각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열역학의 법칙, 그 중에 제이 법칙이죠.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이라는 걸 생각해보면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은 사실 너무나도 자명한 법칙이라는 걸 금방 생각할 수 있거든요. 엔트로피가 증가한다는 것을 물리학자인 제가 쉽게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방법은 굉장히 확률이 높은 그런 사건은 우리가 기다리다 보면 그 사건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선 아인슈타인 박사님이 한 얘기가 맞죠. 열역학의 법칙은 아무리 미래의 고전역학과 양자역학의 뉴턴의 운동 법칙과 슈뢰딩거 방정식이 변하더라도 열역학 제이 법칙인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은 영원히 변하지 않을 진리로 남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자, 이런 특성을 갖고 있는 것을 저는 일종의 메타 이론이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열역학의 법칙도 결국은 열역학 법칙을 따르는 입자가 고전역학을 따를 수도 있고 양자역학을 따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열역학의 제이 법칙 같은 경우엔 고전역학을 따르든 양자역학을 따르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구체적인 미시적인 기본 법칙을 따르더라도 거시적이고 통계적인 방식으로 우리가 설명하는 열역학 법칙은 틀릴 수가 없거든요. 그런 면에서 열역학 제이 법칙도 일종의 메타 이론, 이론이 만족해야 하는 이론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사실 이런 메타 이론의 성격을 갖고 있는 예가 더 있습니다. 그것도 바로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이에요. 특수상대성 이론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가정이 있거든요. 하나는 등속으로 움직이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속도가 얼마든지 상관없이 누구나 다 똑같이 빛의 속도를 똑같이 측정한다라는 게 한 가지 가정이고요. 두 번째 가정은 등속으로 움직이는 관찰자가 밖을 보면 안 돼요. 자기가 있는 안에서 무슨 실험을 해요. 뭐 진자도 왔다 갔다 하게 하고 물체도 떨어뜨리고 온갖 실험을 하더라도 자기가 지금 현재 얼마의 속도로 움직이는지는 알아낼 수 없다라는 것이 아인슈타인 특수상대성 이론의 상대성 원리라고 불리는 가정입니다. 이 상대성 원리라는 것도 일종의 메타 이론이에요. 그 내부의 관찰만으론 자기가 속해 있는 관찰계의 속도를, 절대적인 속도를 알아낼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때 어떤 관찰을 하는지를 특정하지 않습니다. 진자를 움직이든 전자의 슈뢰딩거 방정식을 풀든 상관없어요. 어떤 물리 법칙도 상대성 원리는 만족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따라서 특수상대성 이론의 상대성 원리, 그리고 열역학 제이 법칙 같은 열역학의 법들, 이런 것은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물리학자들은 영원히 바뀌지 않을 자명한 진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과거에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당연하지 않은 것으로 밝혀진 것, 과거엔 당연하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서 당연하다고 밝혀진 것, 그런 물리학의 이야기를 말씀드려봤고요. 후반에는 아무리 먼 미래가 되더라도 그때도 여전히 성립할 것으로 제가 믿고 있는 물리학의 법칙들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범물리에 방문해 주세요. 고맙습니다.